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오늘도 성령님이 나의 삶에 역사하심이 분명했는데 왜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늘 함께 하신다고 늘 느껴지지 않을까요? 라는 그런 질문이었는데.
그거는 뭐 결혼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와이프가 늘 느껴지지는 않아요. 그러나 결혼한 사실을 잊은 적은 없어요.
음, 음,
더 좀 뭐 친밀감을 느낄 때도 있고 조금 좀 소원한 느낌을 가질 때도 있지만은 결혼해 있다는 사실 전체에 대한 만족은 변하지 않아요.
음, 음, 음,
그 기쁨은 빼앗기지 않는 기쁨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너무 예민하게 뭐 오늘은 칠십 점, 뭐 내일은 구십 점 이렇게 점수에 연연하지 말라는 것이죠.
음. 그러고 보니까 그 목사님 그, 그 결혼을 해서 목사님이 어, 사모님이 늘 느껴지지 않, 않는다는 말은, 그러니까 결혼해서 늘 부부가 인생을 같이 살지만 항상 같이 있을 수는 없다. 때로 떨어져 있지만 나는 결혼한 사람으로 산다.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뭐 이렇게 몸이 떨어졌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뭐 기도 안에 함께 거하는 것이고 또 늘 어쩌면 생각 속에 같이 거하는 거 아니에요.
음, 예, 음,
그러니까 그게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건데, 저는 뭐 주님을 정말 사랑하면은 예, 계명을 지킬 것이고 계명을 지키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게 또 느낌을 갖게 만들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식하겠다라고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을 쓸 게 없어요. 영적 체험을 구하러 다니다가 대부분 실족하거나 또 이렇게 뭐 정말 컬트나 이단에 잘 빠져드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말씀대로 살면 되는 거죠.
음, 음.
예.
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자꾸 이게 신앙도 외식을 탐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나 정말 우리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집밥이 좋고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가정식이 유익한 거지, 외식은 간이 세서 건강에는 안 좋아요. 그러니까 너무 자꾸 이렇게 비범한 걸 찾을 건 아니라는 것이죠.
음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신 거를 그러니까 느낌으로 자꾸 확인하려는 이,
그리고 느낌 느낌 하는데 이제 이게 특별히 이제 예술 쪽에, 연예계 쪽에 계신 분들은 느낌이 너무 중요해요.
예, 음, 음,
그래서 내가 느끼지 않으면 자꾸 그분이 안 계실 것 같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말씀이 더 중요한 것이죠.
음, 네, 네,
예. 내가 너를 택하여 불렀나니 하면 그냥 내가 부름을 받은 거지.
음,
부름을 좀 듣게 해주세요.
음,
크게 말씀해 주세요. <laughs> 이게 자꾸 이제 그런 거랍니다. 그렇죠.
아멘입니다. 예. 이 느낌이 아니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사실, 예, 그 사실이 우리를 구원한다는 것 늘 기억했으면 합니다.